그러니까 지금 서방 진영은 이 희토류를 다시 생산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미국이 지금부터 아까 전해드렸던 호주하고 뭘 한다고 해도 앞으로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중국이 이걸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중국이 수출 많이 하면 떨어질 거 아니냐 이럴지 모르는데 서방은 이 회사들의 투자를 늘릴 거라는 거예요. 중국의 반도체 투자도 이번에 무슨 결과가 나오더라도 미국이 반도체 줄게 그러더라도 중국은 반도체 투자를 계속 늘릴 거고, 희토류 기업들도 모멘텀으로는 이번에 최악의 구간을 맞을지 몰라요. 중국이 다시 수출을 늘린다고. 그런데 그때가 오히려 찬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급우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요. 미중 패권 경쟁, 무역 관세 협상 관련해서 핵심 아젠다가 중국은 AI 때문에 반도체가 필요하고, 이제 중국이 많이 생산하고 있는 게 있죠. 글로벌에서 짱 먹고 있는 게 희토류. 어, 희토류. 미국은 희토류가 필요하고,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뭐 이제 음, 중국은 희토류 줄게 반도체 다오. 미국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시장 규모가 얼마나 차이 나는데 그깟 희토류 우리가 하면 되지. 우리 반도체 주지 않고 희토류는 내 스스로 할 거야. 그러니까 너네 반도체 주지 않을 거야. 그 대신에 우리가 직접 만들 수도 있고, 너네가 희토류 끝까지 안 준다 그러면 반도체를 주는 대신에 너네한테 관세를 왕창 물릴 거야. 지금 그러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러면 희토류는 전 산업에 있어서 시장 규모는 크지 않죠. 뭐 전체 다 해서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아주 작아요. 그러니까 산업 규모가 매우 작아. 그냥 우리 몸에 들어가는 비타민 같은 거죠. 그래서 크지 않아요. 크지 않은데 어쨌든 미중 패권 경쟁에 중국 입장에서 보면 요거는 이제 반도체가 어떤 목줄을 쥐는 정도라면, 요거 희토류는 작은 거니까 발목에 있는 아킬레스건 뭐 그런 정도? 그리고 아킬레스건이 없게 되면 사람이 못 걷죠, 그죠? 크지 않은데 요만한 진짜 뭐 진짜 지시할 만한 요런 요만한 줄기에 요 발목에 있는 요건데 목은 대신 이만큼 크잖아요, 그죠? 요만한 건데 비유하자면 반도체는 목 같은 거라면 어 이제 희토류는 요 아킬레스건 같이 작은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중국은 이제 이제 음 지금 먼저 선점해서 희토류를 많이 생산하고 있으니까 여기다 대놓고 자꾸 뭐라 뭐라고 미국을 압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희토류 관련된 회사, 최근에 이제 미중 패권 경쟁이 많이 이제 하이라이트가 되고 또 어, 희토류가 중요하다고 자꾸 이제 중국이 그걸 통제하니까 시장에서 많이 관심이 있어요. 근데 지금 당장 이런 막 그런 얘기들이 많을 때 이걸 사면, 스토리가 많고 뉴스가 많을 때 사면 잘못하면 물릴 수 있어요. 어, 물릴 수 있어요. 그런데 장기적으로 또 생각해 보면 미중 간에 이번에 에이펙 회담에서 협상이 타결되면 중국이 희토류 좀 줄게 이럴 수 있겠죠. 그러면 이 회사 주가가 좀 떨어질 수도 있고, 지금 피크로 올라갔다가 어, 미국의 그 유수의 증권사에서 목표가를 백십이 불까지 올리면서 주가가 좀 올라갔다가 최근에 좀 떨어졌어요. 떨어졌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만하다 싶은 그 주가의 가격대고, 또 하나는 그거 주가의 상대적 위치도 위치지만 미국은 이거 키워야 돼요. 이번에 된통 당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이 지시할 만한 희토류 하나에게 무시하다가 중국한테 <laughs> 개무시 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미국은 키울 거다. 그래, 키우는 정황들을 여기 몇 가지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에 설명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녹화하게 됐습니다. 기업은 MP 머티리얼스라는 회사고요. 오늘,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오늘 또 레포트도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고, 이 회사의 펀더멘탈에 대해서 우리 그분들께 짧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시진핑과 담판 앞두고 미국이 호주, 일본하고 희토류 동맹을 맺었다고 어제 나온 뉴스예요. 육 개월간 삼십억 불 광물 개발에 합의를 했는데, 이번에 요 합의한 희토류는, 희토류는 원소 번호 뭐 삼십칠 번인가 어디 뭐 하여튼 그 희소한 그걸 제가 저번에 강의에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찾아보시면 되고요. 이번에 만들 그 생산하겠다는 거는 희토류 중에서도 갈륨, 갈륨을 주로 생산하겠다고 육십억 달러를 들여서 하겠다는 거예요. 호주 총리하고 만나가지고 핵심 광물 및 희토류의 안정적 공급망 확보를 위해서 미호주 프레임워크, 아니 말도 그냥 프레임워크 할 거 뭐 있어요. 그냥 어 그 공급망 확보를 위한 뭐 생산 기지, 뭐 생산 일정, 그 전체적인 토탈된 하나의 프로젝트 뭐 그런 거죠, 그죠? 어, 참가에 함께 서명했다 그래요. 요거 사, 오 개월 동안 이어졌다고. 그 얘기는 상호관세 발표할 때부터 트럼프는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죠. 내가 요거 하고 나면 중국이 분명히 희토류 규제를 할, 하려고 그럴 텐데 내가 요거를 미리 미리 방어를 해야 되겠다. 호주에 희토류 회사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희토류는 또 가만히 보시면요, 사막 지역이 많아요. 호주도 사막 그 강대한 지역이 있죠. 어, 중국도 희토류가 골고루 묻혀 있는데, 이왕이면 저쪽 뭐 내몽골 지역 이쪽에 중국의 서쪽, 북쪽 이런 쪽에 주로 많이 묻혀 있다 그래요. 그리고 미국에 있는 지금 소개시켜 드릴 MP 머티리얼도 사막 지역에 주로 이제 광산이 있습니다. 이번에 앨버니지 호주 총리는 이번 협정에 대해서 세 개 그룹의 공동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러면서 호주와 미국의 공동 투자 이외에 광물 가공을 포함한 미국의 투자 프로젝트, 또 하나 호주가 투자하는 것도 있다고. 그 중에 하나는 미국, 호주, 일본이 또 함께 투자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미국, 호주, 일본, 우리나라도 그렇고 희토류가 반드시 필요하죠. 필요합니다. 그죠? 이번에 하는 거는 미국, 호주, 일본의 공동 프로젝트는 서호주 지역에서 연간 백 톤급 갈륨 정제소를 만드는 거라고. 근데 갈륨은 사실 사용처가 이게 자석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방산에 주로 많이 들어가요. 사실 이 차 전지에 들어가고 미사일에 들어가고 뭐 이런 것들 중에 반도체에 들어가고 하는 것들은 이제 프라세듐 뭐 요, 요런 것들이 주로 많이 진짜 전체 시장 규모로 보면 그게 핵심이죠. 근데 방산에 들어가는 건 갈륨이 중요하니까 갈륨 정제소 건설한다고 그러고요. 갈륨은 국방 및 반도체 제조의 필수 자원이라고. 하여튼 갈륨이 반도체도 들어간답니다. 이 프로젝트로 세계 갈륨 생산량의 최대 십 퍼센트를 확보한 거예요. 이렇게 해도 십 퍼센트밖에 못한다는 얘기예요. 이 사업은 미국의 알루미늄 제조기업인 알코아하고 일본 에너지 금속 광물 지원기구 종합상사 소시 등이 협업하고 있다고. 희토류 수입 물량의 구십 퍼센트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다고. 이천십 년 센카쿠 열도 영유권 분쟁 과정에서 중국의 희토류 공급 중단 조치에 충격을 받아서 일본도 희토류 확보에 적극적이다고. 일본은 호주 마운틴 월드 광산과 베트남 매장지에 수억 달러의 공급망 다변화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서방 진영은 이 희토류를 다시 생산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희토류 생산하는데 물론 기술도 기술이 필요한데 기술이 이제 이건 아날로그 기술이니까 어느 날 갑자기 되지는 않겠지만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기술은 아니라고 그래요. 중국의 희토류는 누구한테 배운 거냐? 미국의 MP 머티리얼스한테 배운 거예요. 마운틴 패스에 있는 MP 머티리얼스 광산, 그 광산에 사람들을 파견해가지고 배워와가지고 이제 중국에 와서 그렇게 한 거니까 희토류의 원조는 어디냐? 미국이에요, 미국. <laughs> 그래서 미국은 속상해 죽겠죠. 이게 원래 우리 원조였는데 이걸 또 정제하는 과정에서 황산 뭐 이런 화학 물질, 오염 물질을 많이 배출하기 때문에 미국이 이제 나 안 해 이랬던 거거든요. 그래서 중국이 우리는 뭐 지금 찬밥 더운밥 가릴 처지가 아니야. 오염이 좀 있더라도 나 먹고 살아야 돼 해서 이걸 지금 생산을 여기서 지금 많이 해서 이걸 패권을 장악해 버린 거죠. 대부분의 화합물 정제 과정에는 황산이나 뭐 초산, 뭐 빙초산 뭐 이런 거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어 수질을 많이 오염시켜요. 그래서 중국의 저 서구가 나 이제 오염시키니까 너네 중국이 너네 해라. 나 이거 진짜 환경이 더 중요해. 아는 것 중에 중국이 갖고 갔는 게 희토류도 갖고 갔고 또 하나가 항생제를 많이 갖고 갔어요. 그래서 글로벌의 항생제 생산의 뭐 육십, 칠십 퍼센트를 지금 중국이 장악하고 있는 그런 중에 그 항생제 만드는 게 사실은 굉장히 환경을 해치는 그런 비즈니스라고.
잠깐 역, 옆길로 갔고요. 자, 다음 또 뉴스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골드만삭스에서, 참고로 골드만삭스가 엄청 이제, 어, 소재 쪽에 강세를 지니는 그런 증권사죠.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자기, 자기 자본으로 투자도 많이 하고 이런 회사예요. 미국의 금융사는 우리나라랑 달리 상업은행과 아이비, invest bank라 그러죠. 투자은행이 같이 겸업, 겸업해요. 그러니까 은행업도 하고 증권사도 하고 자기가 투자도 할 수 있고. 한국은 나눠져 있죠, 그죠? 우리는 뭐 은행이 상업은행이죠. 그, 그야말로 철저히 커머셜 은행이지 증권업을 이제 자회사로 둘 수는 있는데 은행이 못하는데, 미국은 자회사하고 모회사, 이제 케이비증권하고 케이비은행이 합쳐져서도 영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겸업을 하고 있다. 겸업주의 금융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고, 골드만삭스가 어쨌든 종합금융사인데 희토류 글로벌, 글로벌의 공급망 위험이 커져 있다고. 희토류 공급이 십 퍼센트만 줄어도 전 세계에 이백십오조 원 손실을 초래한다고. 그런데 광산 개발에는 팔에서 십 년이나 걸리고 정제시설 구축에는 오 년이나 걸린다고. 그리고 이게 지금 미국이 지금부터 아까 전해드렸던 호주하고 뭘 한다고 해도 앞으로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중국이 이걸 모를 리가 없잖아요. 이번에 이제 미중 패권 경쟁의 결과로 해가지고 이번에 관세협정에 사인을 하고 중국이 앞으로 희토류 수출 좀 늘리게 해도 최근에 중국 희토류 수출이 줄고 있거든요. 서방들이 지금 힘들어 죽겠어요. 유럽도 힘들어 죽겠고 미국도 힘들어 죽겠어. 아, 그러면 중국이 수출 많이 하면 떨어질 거 아니냐 이럴지 모르는데 서방은 이 회사들의 투자를 늘릴 거라는 거예요. 중국의 반도체 투자도 이번에 무슨 결과가 나오더라도 미국이 반도체 줄게 그러더라도 중국은 반도체 투자를 계속 늘릴 거고, 그 기업들이 투자가 우리 입장에서 보면 유망하고, 희토류 기업들도 모멘텀으로는 이번에 최악의 구간을 맞을지 몰라요. 중국이 다시 수출을 늘린다고. 그런데 그때가 오히려 찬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골드만삭스는요, 희토류 원소와 필수 광물의 글로벌 공급망에 대한 위험이 커지고 있다고. 골드만삭스 보고서에 의하면 전 세계 보고 희토류 공급의 십 퍼센트만 공급 차질이 발생해도 세계 경제에 천오백억 달러 경제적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고. 전 세계가 지디피가 생산량이 백십조 달러라고 그랬죠. 백십조 달러에 천오백억 달러 정도가 이제 손해본다 그러니까 뭐 비중으로 치면 백십조에 십 퍼센트가 십일조 달러고 거기에 또 십 퍼센트가 천백억 달러 정도니까 그러니까 일 퍼센트 좀 넘게 세계 경제에 충격이 올 수 있다. 그런데 천오백 달러 저, 적은 돈 아니죠, 그죠? 여기에 부족이 장기화될 경우 인플레이션, 뭐 인플레이션 압박 거기까지 가려면 한참 멀었겠죠. 음, 어쨌든 말은 그렇다는 거고요. 요거 그 부분 꼭 아셔야 돼요. 희토류 시장 자체는요, 육십억 달러밖에 안 돼요. 와, 육십억 달러. 육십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 팔조 육천억. 육십억 달러면 우리, 우리 상장회사 중에 뭐 육십억 달러 해당하는 회사들 많죠, 그죠? 뭐 상장회사 중에 우리 코스닥 기업에도 팔조 시총 많아요. 그러니까 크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분들 제가 그래서 이거는 아킬레스건하고 예견될 정도로 작다. 어. 작은데 요거의 십 퍼센트, 팔조 육천억 달러의 십 퍼센트니까 팔천육백억 어치가 공급이 안 되면 세계 경제에는 이백십오조 달러가 문제가 생긴다. 그러니까 이 희토류의 특징을 이제 그분들 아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현재 중국이 희토류 채굴의 육십구 퍼센트, 요거 중요해요. 정제의 구십이 퍼센트. 왜 그럴까요? 미국의 MP 머티리얼스가 현재 채굴을 해요. 산화물 희토류를 채굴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캘리포니아에서 배에 실어서 중국으로 보내요. <laughs> 우리 정제 안 할래. 우리 환경 오염되니까 정제 안 할래. 보내요. 그러면 중국에서 정제한다는 얘기예요. 정제의 구십이 퍼센트를 중국이 하고 있어요. 각 서구의 나라들이 아이고 님비 시설이라죠. 아이고 환경을 해치는 건 나 안 할래 안 할래 그래가지고 중국한테 다 떠넘긴 거예요. 떠넘기니까 중국이 환경오염을 무릅쓰고 그걸 열심히 만든 것 같고 지금까지 수출을 해줬는데 <laughs> 그걸 안 한다고 지금 서구가 삐져 있다는 거예요. 조금 약간 그렇죠, 그죠? 그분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자석 제조의 구십팔 퍼센트, 자석 제조까지 하면 이 자석 제조가, 이 자석이 산업에 진짜 어디 모터 없는 게 없잖아요. 모터에는 그분들 자석이 다 들어가요. 전기차에 모터 다 들어가잖아요. 모든 모터에는. 그리고 뭐 이제 북한이 개발하는 미사일이든 모든 미사일이 하늘을 날아갈 때 그 안에 어딘가에는 모터가 달려 있겠죠. 우주로 날아가는 우주선에도 그렇고, 비행기도 여러분 모터 많아요. 비행기 여기 개 타고 가면 위에서 뭐 에어컨 바람도 나오고 공조 시스템 모든 게 모터잖아요. 전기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바꿔주는 거, 그게 모터잖아요. 우리 휘발유 엔진 그 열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바꿔주는 게 캠이죠, 그죠? 그 자동차 엔진에 들어가는 캠. 자동차 실리콘에서 폭발해가지고 실린더가 왔다 갔다 수직으로 움직이는 거를 회전 에너지로 바꿔주는 게 캠이고, 캠을 전달해서 구동축으로 가서 결국 자동차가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전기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바꿔주는 게 모터고, 모터의 핵심이 자석이에요. 자석에 프라세오디움, 네오디슘 이게 들어간다는 거고, 그게 희토류라는 거죠. 희토류 중에 가장 큰 시장이 엔디피알, 그 부호 이름으로 엔디피알입니다. 골드만삭스는 사마륨, 흑연, 루테튬, 테르뷴이 특히 수출 규제에 취약하다고 그랬고요. 구십이 퍼센트를 중국이 정제하고 있고 서구는 환경 때문에 안 하고 있고, 구십팔 퍼센트의 자석을 중국이 생산하고 있다니. 코발트 자석에 사용되는 사마륨은 항공, 우주, 방위산업에 필수적이라고. 자석 제조에 필수적인 게 아까 말씀드렸던 네오디뮴, 프라세오디뮴, 이게 전체 희토류 시장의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를 얘가 차지하고 있다 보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던 칠 조 정도 되는 시장에 골드만삭스는 중국이 정제 채굴 분야에서 지배적 역할을 하고 있는 세륨과 란타늄, 요 희토류가 이제 경희토류가 있고 중희토류가 있고 그래요. 수출 규제 대상은 향후 규제 대상이 될 거라고. 중국 입장에서 보면 지금 이제 진짜 패를 잡은 거예요. 앞으로 지금부터 해도 광산 개발에 오, 육 년이 걸리고 정제시설 만드는데도 오 년 정도 걸린다 그러니까 앞으로 오 년 동안은 중국이 이거 갖고 휘두를 수 있어요. 어. 그러면 미중 패권 경쟁에서 계속 이거를 억제를 해버리면 미국이 반도체를 중국에 안 줄 수가 없을 거고, 그렇게 되면 우리 엔비디아가 좀 오르려나요? <laughs> 우리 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좀 오르려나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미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가 독립적인 희토류 및 자석 공급망을 구축해 노력하고 있지만 지질학적 부적합, 그러니까 채굴이 그렇게 쉽지 않을 거다. 많이 묻혀있지 않다는 얘기고, 지질학적으로 또 묻혀있더라도 생산하기에 너무 원가가 많이 들면, 예를 들어 바위산에 안에 들어있으면 그 채굴이 어렵죠, 그죠? 그래서 원가가 적, 적게 채굴할 수 있는 사막 지역에 주로 광산이 많이 있고요. 부적합부터 기술적 복합성, 환경 문제까지 장벽이 있다. 제일 큰 게 그분들이 환경 문제, 환경 문제, 정제에 있어서는. 골드만은 중희토류 원소는 중국과 미얀마 지-, 지역 외 지역에서는 부족하대요. 중국하고 미얀마 외에는 중희토류가 안 묻혀 있대요. 덜 묻혀 있대요. 알려진 매장량의 대부분이 그 외 지역에는 규모가 작고 품위가 낮아서 원가가 많이 들어간다. 호주하고 사우디 사막 지역 이런 데는 좀 나오고 있고요. 방사성이 또 있어가지고 이게 무섭대. 어이구, 방사성 걸린대. 어. 광산 개발에 팔에서 십 년이 걸린대요. 또 희토류 정제도 고도의 전문성과 인프라가 필요하다고. 요거는 원조가 MP 머티리얼스예요. 요거를 중국이 배워가서 이제, 음, 발전시킨 거고, 정제시설 구축에만 오 년이 걸린대. 그러니까 한동안은 지금 아, 잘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언론에서는 뭐 미국이 따라와요, 뭐 그렇게 한다고 그래도 그분들이 이거 쉽지 않다는 거를 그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미중 패권 경쟁을 앞으로 할 때 중국은 계속해서 이 아킬레스건을 갖고 걸핏하면 아킬레스건 내가 끊을게 끊을게 하고 협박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 목줄 반도체 풀어달라고 AI 시대의 핵심인 그런 얘기를 할 거라는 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현재 미국, 일본, 독일 등지에서 희토류 자석 생산을 확대하고 있으나 요만큼이라는 얘기예요. 전체가 이만큼 필요한데 중국이 사마륨 같은 필수 투입재를 통제하고 있어서 자석 생산을 확대하는데 제약이 많다고. 자석 생산하는데 이 사마륨이 필수, 또 희토류를 생산하는 거에, 비타민을 생산하는 거에 또 다른 필수 비타민이 또 하나 있는데 그 비타민이 사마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골드만삭스는 중국이 희토류 생산 중단 위험을 투자자들이 관리할 수 있는 종목으로 호주 증시에 상장된 호주의 일루카 리소스와 리나스 레이어스. Rare earth란 말이 희토류라는 얘기예요. 레이가 희소한다는 얘기고 earth가 이 땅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호주에 있는 리나스라는 회사, 요 회사가 있어요. 제가 공부해 봤는데요. 근데 살 수가 없어. 살 수가 없어. 왜냐하면 우리가 호주 증시는 우리 저 우리 투자자들이 살 수가 없어요.
미국의 MP 머티리얼스가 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MP 머티리얼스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골드만삭스는 석유에 대해서 내년도에 더블유티아이유가 오십 불 초반으로 내려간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천연가스는 이제 원전보다가 좀 빨리 세상이 올 수 있다는 얘기로 미국의 천연가스 최대 생산업자가 하나 있어요. 음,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 MP 머티리얼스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겠죠. 최근에 이제 그 미국 아이비에서 레포트가 백십이 불 buy 이렇게 했는데, 그건 또 그때 한참 하이라이트 될 때여서 그때 제가 우리 수강생분들께 삐뽀 삐뽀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어요. 기업은 미국 서부 마운틴 패스, 캘리포니아주의 사막 지역에 있어요. 희토류 업체, 네오디움, 프라시오디움 계열. 이게 이제 제일 많다 그랬죠. 얘가 전 세계 희토류 관련된 기업 중에 원조 오리진이에요. 중국도 얘 보고 배워가지고 한 거예요. 지금까지는 얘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 채굴을 한 다음에 <laughs> 중국으로 보내요. 중국 보고 야 너네 정제 좀 해라 해가 다시 오잖아요. 오면 그거 갖고 다시 이제 해가 자석도 많이 안 만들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좀 잊혀진 기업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어 이제 수직 계열화가 안 돼 있는 거죠. 이 회사로 치면 우리 뭐 이차 전지도 수직 계열화가 한때 인기였던 것처럼 이 회사는 현재 그냥 강산에서 채굴된 걸 산화물을, 산화물을 중국으로 수출해서 중국에서 정제해 가지고 오면 그걸로 일부 자석을 만들고 일부는 그 상태에서 희토류인 상태에서 자석 만드는 회사에 팔고 요렇게 하고 있어요. 요 제가 오늘 요거는 뭘 중심으로 말씀드릴 거냐 하면, 이 회사에 앞으로 미국이 뭐 공급망을 더 확대한다 그래서 막 얘기하고 있잖아요. 앞으로 얼마나 이제 공장을 늘릴 건가, 그게 제 요 레포트의 핵심이에요. 이제 여기 나온 것도 있고 공장 늘리는 거 말고 얘네들이 이제 앞으로 정제를 좀 더 많이, 많이 하겠다고 그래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국으로 보내서 거기서 정제해가지고 온다 그랬잖아요. 중간 마진을 중국에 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앞으로요, 십 엑스 facility, 앞으로 연간 약 만 톤 수준까지 자석 제조 시설을 건설할 계획이라고 그래요. 근데 여기 재밌잖아요. 그죠? 왜 십 엑스라고 그랬냐면 어딘지 장소를 안 밝히고 있는 거예요. 혹시 지역에서 반대할까봐, 환경 문제 있어요 라고 반대할까봐. 그리고 그거는 이제 리스크는 리스크죠. 그런데 어쨌든 앞으로 연간 생산 능력을 만 톤 수준까지 확대한다고 그러고, 요거는 이천이십팔 년부터 시운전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도 얘는 지금 이걸 만든 다음에 자석 공장을 이렇게 만 톤까지 만드는데 몇 년 안 걸리잖아요. 그건 얘가 기술의 원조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다른 회사는 이렇게 빨리 못 할 거고요. 그러면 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 자석 생산 능력 만 톤까지 확대되는 거에 새로 신규로 공급되는 거에 대해서는 이천이십팔 년이니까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좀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회사는 현재도 valuation이 나와요. 왜 나오느냐? 아까 산화물 팔아서도 지금 돈을 벌고 있고, 그리고 내년부터는 이 회사가 또 정제 공장을 만들어요. 현재 중국에 보내가지고 더 들어오는 거를 내부에서 정제하는 공장은 지금 어디다 텍사스 어딘가 뭘 한다고 지금 발표돼 있어요. 그건 요 내용 안에는 없고요. 네오디뮴 요거는 전기차 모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하여튼 전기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바꿔주는 게 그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전기 장판은 운동 에너지가 아니지 뜨겁게 하는 거죠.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바꿔주는, 거기는 모터가 필요 없어요. 근데 전기를 운동 에너지로 바꿔주는 거는 무조건 모터가 필요하다. 모터의 핵심이 희토류다. 희토류를 가지고 만든 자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분리 및 정제 역량을 강화한다. 제가 말씀드렸죠. 마운틴 패스 광구에서 채굴된 희토류 광물을 분리 정제하는 역량을 확대 중이다. 지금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대부분을 중국으로 보내가지고 거기서 정제해서 들려오는데 이제 점점 자체 정제를 많이 하겠다. 그럼 대신 환경단체들이 또 뭐라 그러겠죠? 그거는 이제 해결해 나가겠죠. 뭐, 그죠? 그렇게 한다는 얘기고, 또 엠피는 최근에 보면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채굴, 분리, 정제, 자석 협력까지 엠오유를 체결을 했어요. 체결해가지고 여기서도 좀 공급망을 좀 가져오려고. 사우디아라비아에도 희토류가 좀 묻혀 있어요. 거기 좀 사막이잖아요. 그죠? 사막에만 희토류가 묻혀 있느냐? 그렇지는 않는데, 아까 골드만삭스 레포트에서도 보셨듯이 채굴 비용이 많이 들지 않으니까 사막에 있는 것만 경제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제 중국은 인건비가 또 다르니까 중국은 또 사막 아니어도 얼마든지 인건비를 맞출 수 있겠죠. 그죠? 미국하고 중국 제조업 인건비가 거의 육분의 일인가 뭐 그 정도 차이 난다고 저번에 언제 본 것 같아요. 삼분의 일이었나요? <laughs> 하여튼 차이가 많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렇다고 그러고요. 이번에 또 하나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제가 이, 이거 보고 이제 화들짝 놀래가지고 이 기업 공부를 했는데요. 어, 미국 정부 국방부가요, 이 회사 주식을 샀어요. 디오디가 국방부죠. 어, 디오디입니다. 어, Department of Defense, 국방부와 협력하고 있는데 공적 민간 파트너십을 통해서 건설 능력을 확보할 계획이라고 그러는데, 디오디가 엠피 머티리얼스에 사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하고 일억 오천만 원 달러의 대출을 제공했어요. 이번에 미국 정부가요, 제일 먼저 민간 기업 주식을 보유한 게 디오디가 엠피 머티리얼스 지분 취득한 거예요. 이게 칠월 초에 있었던 일이에요. 칠월 초에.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와, 이거 가겠다 이래가지고 주식을 제가 공부를 시작을 했던 거고요. 오십오 불 정도에 투자를 했어요. 지금 어제 주가가 칠십 불 초반, 칠십 불 하거든요. 육십오 불 근처 가면 안 내릴 거예요. 미국 정부가 오십오 불에 투자를 했는데, 그리고 또 기관 투자가들도 중간에 증자를 했거든요. 그 단가가 거의 뭐 육십 불 정도 언저리 돼요.
안 떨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서 미국 정부가 또 뭘 약속해 줬냐 하면, 너네가 생산하는 거를 시장 가격보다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높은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사줄게. 그래야 이 생태계를 보호할 수 있겠죠. 그죠? 중국이 저가로 막 하니까 미국에서 민간 회사들이 나 안 해요 이래가지고 산업이 붕괴돼 버렸는데, 너네 내가 지분도 투자해주고 그 대신에 너네가 생산하는 거에 시장가보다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높게 사줄게. 네오디슘 뭐 프라세오디움 이걸 사줄게. 이러니까 이제 그 이 회사 이익이 지금 좋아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얘는 피이알이 나와요. 오십 배 뭐 육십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팀쿡한테 트럼프가 뭐라 그랬겠죠. 야, 이런 거 이제 너네도 너네도 모타 필요하지 않느냐. 너네 저 맥북 컴퓨터에도 모타 필요하고 모타 많이 필요한데 너 이거 저거 해라. 그래서 재생된, 재생된 희토류를 애플이 내가 다 구매해 줄게. 선계약을 하고 계약을 하고 그거를 선금을 <laughs> 줘버렸어요. 선금을. 제법 많은 금액을 어, 뭐 몇억 달러를 줬어요. 그래서 앞으로 엠피가 발표한 주요 목표는 이천이십팔 년에 십 엑스 facility, 요거는 십 엑스라는 얘기는 어딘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어떤 지역에 만들 거예요. 요거를 아마 지금 짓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공개는 안 해. 이게 어쩌면 안보하고도 관련이 있을 거고, 민간에서 뭐라 그러면 안 되니까 다 지어놓고 다 지었다. 대말려면 해봐라 뭐 이럴지 몰라요. 해당 설비 완공 시 만 톤의 재생 능력 확대된다 그러고요. 이러면 가령 생산량이 전년 대비해 가지고 최근 이 분기에 백십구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그리고 주가가 실적 기반에서 올랐어요. 그리고 또 판매량도 이백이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어, 왜 증가했느냐? <laughs> 이제 앞, 앞으로 더 증가할 거예요. 왜냐하면 비싼 값에 정부가, 국방부가 구매해 주니까요. 그죠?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엠피가 환경 때문에 바깥으로 중국으로 보내놨던 아까 말씀드렸던 정제 자석 만드는 공정까지 자체로 가져오겠다고 그렇게 보고 있, 있어요. 단순한 원자재 기업이 아니고 전략 인프라 기업이고요. 뭐 그래서 증자하고 그랬어요. 음. 그래도 리스크는 있, 있죠, 그죠? 음. 애기 기업이니까 변동성은 있어요, 그분들. 그래도 뭐 시가총액이 뭐 우리로 오면 중형주 정도 돼요. 그래서 그분들 뭐 이렇게 좀 장기적 눈으로 이번에 에이펙에서 미중 정상회담에서 만약에 사인 딱 돼가지고 중국이 희토를 줄게, 미국 반도체 다 하고 이래가 사인되면 얘 또 주가 좀 떨어지겠죠, 그죠? 찬스입니다, 찬스. 음, valuation으로 접근해보면 찬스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작은 기업, 한국으로 치면 작지 않아요. 어, 작은 기업, 그리고 엠피 머티리얼스를 제가 이제 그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희토류, 그 다음에 우리 그분들이 투자할 수 있는 글로벌에 그래도 제법 말되고 valuation 되고 버블이 없는 기업은 엠피 머티리얼스가 유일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작은 기업이니까 늘 분할 분할 시간에 기대서 이거 지금 사서 한 이천삼십 년까지 들고 가면 제법 살림살이에 보탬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인생 걸어야지 그거 안 맞고요. 분산 분산 다른 좋은 기업하고 분할해서 분산해서 포트폴리오의 하나로 작은 석가래 기업으로 이렇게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산업 규모가 크지 않아요. 육십억 달러, 육십억 달러 뭐 우리 돈으로 한 팔 조 정도 되는 인더스트리입니다. 그렇게 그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